예로롱.
좋겠어?
그냥
어.
아니 우리 플리 여러분들께서 반응해 주시잖아.
한마디 하면 되잖아요.
네.
오 그런 거야 이렇게만 해주셔도 되는데.
어, 그런 거야.
어, 그런 거야.
어,
어, 네,
그런 거야.
그런 거야.
감사합니다. 네.
그런 거야.
그런 거야.
에? <laughs>
어, 진짜.
뭐, 이거 뭐 어떻게 봐요 그거.
그거는 그거.
뭐야?
<laughs>
어디? 그게 어디?
너
내가?
아 뭐야. 아
그거 찾았나?
내, 내, 제 거요?
어, 어.
<laughs>
아, 그 거기 그 잠깐만요.
어느 존, 어느 존? 네. 네.
<laughs> 표정 뭐? <laughs> 왜 이렇게 왜 이렇게
그 있잖아, 있잖아. 아니 알지, 알지.
아, 저 모르겠어요.
거기
저는 저는 모르겠어요. 그때 옆에 없었나 봐.
뭐 내용이 뭐, 뭐였어요? 내용 알아요?
딴 거 하고 있어.
내용은 몰라. 모르는데.
아, 제가 뭘 했대요, 여러분.
어.
네.
아, 기억이 안 나네. <laughs> 진짜 큰일이네.
<laughs>
아 그거 봤어? 끼.
아, 돌끼.
아 참.
토끼 너무 귀여운 것 같아, 이름이.
예, 제가 그 돌고래랑 토끼를 좀 섞어봤습니다.
<laughs> 맞아 맞아.
그래서 사인을 그렇게 좀 섞어봤어요.
그 사인 맞아 맞아.
귀는 토끼 귀로 하고 꼬리는 <laughs> 돌고래로.
음, 기괴한데요?
<laughs> 어제 어제 다들 기괴하다고 했어.
예.
<laughs> 이름은 되게 귀여운 거.
어, 어 이건 좀 기괴한데요.
돌고래 토끼.
<laughs> 이름은 귀여워.
근데 돌끼 약간 어감이 좀 이상하지 않?
예.
네.
진짜 행복해 보이더라.
얼마나 가보고 싶었.
예준이 형 진짜 행복해 보이더라.
나 진짜 행복했어 진짜.
예.
너 좀 감동적이었어 어제.
진짜 가보고 싶.
진짜 아니 예준이 형뿐만 아니라 자 멤버들이 노래 플레이. 어.
어, 그 테라에 올림픽 대로가 있지 않나?
네. 아 그거 공부했어요 저도.
대로?
거기가 예 올림픽
올림픽 대로? 대로? 대롱?
대롱?
아
대롱대롱인가?
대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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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거 같고요.
뭐였더라? 올림픽 이대로였나?
대롱? 아, 올림픽 이대로.
아, 올림픽이라는 그 좋은 기억을 간직,
올림 올림픽 그때로였나?
아,
간직하고 싶어서 올림픽 이대로, 이대로 온 것 같아.
아 그거였던 것 같다.
올림픽 이대로.
거기 왜요? 그거 있어요?
아 맞아 맞아.
예. 거기랑 가까웠나? 올림픽 홀이?
아 너무 좋았어.
하!
아, 있어요?
적당히 한번 해.
어떻게 그렇게?
플리 적당히!
어. 아니야. 아, 잘했어.
가 아니고 감사합니다.
아, 잘했어.
<laughs> 감사합니다. 아,
감사합니다, 진짜.
아, 진짜,
어떻게 그럴 수가 있지?
진짜.
아니 진짜
진짜 이거 상상도 못했어요. 그냥 이거는 일 위, 일 위를
응. 진짜 아예 아예 생각조차 안 하고.
나는 쇼케이스 할 때도 신기했어요.
어, 나 진짜 신기해.
아, 쇼케이스 그 기자분들이랑
난 너무 신기했어. 난 진짜. 예, 와.
다 충분하니까.
<laughs> 어, 어딜 가?
가자고, 가자고. 어디를? 가자고.
<laughs> 잠깐만, 다, 다시 한 번만.
어.
가자고.
아, 형, 아 저렇게 했었어요?
어디를 가?
<laughs> 어딜 가? <laughs> 갑자기?
어, 잠깐만, 이거 뭐야?
뭐야? 잠깐만, 처음에 나 힘이 안 나.
잠깐. 가사지를 이렇게 들고 녹음실에서 자꾸 혼자서 내 스타일 이거 해야 되는데.
<laughs>
그래서
네, 아, 아, 이게 아, 큰일, 큰일 날 뻔했네요. 이게 제가, 제가 했었으면은 아,
또 이렇게 해가지고 이렇게 같이 흔들어야 돼요.
이렇게 해가지고 이렇게.
<laughs>
그러니까 머리가 흔들려야 돼요, 이렇게.
진, 여러분 진짜, 진짜 이렇게 해요.
네. 이렇게 해가지고 Wait for us,
Made for love,
이거야, 이거야.
us, us.
Made for love. <laughs>
네, 그렇습니다. 또 지금 또 다른 거 볼까요?
멋있죠? 또 있죠.
네, 또 있나요? 들어볼까요?
이건가요?
네, 또 있, 하나 있네.
어, 네.
아니야.
이거 맞아요, 맞아요.
어, 맞아, 맞아.
영화 영화 두 개 더 있는데?
어, 저는 그냥 어, 이번에 약간 그냥
영화부터 긁나요?
<laughs> 예, 예.
취한 척 해봐야겠다라고 했는데 은호랑 노아가 야, 그냥 이걸로 가자라고 해가지고 그냥 바로 그냥 끝났잖아요.
너무 <laughs>
에, 이거 어때? 괜찮아?
네, 그냥 시키는 대로 하면은 결과가 좋게 나오더라고요.
그래? 응. 그래.
예.
다행이다.
나 스타일, 스타일이 너무 달라. 아, 약간 노아 형 섞인 것 같긴 한데.
아시죠? 예.
어, 이런 비하인드도 있나 봐요.
어.
아, 이게 안타까운 분데 벌써부터 <laughs> 춤은 뭐 뭔지.
아, 그래요? 피드백을 갑자기 준 거예요.
아, 제가 저격했나요?
<laughs>
저격?
<laughs>
어, 뭘?
근데 나 눕혀놓고 자꾸 옆에서 <laughs> 자꾸 이러고 있는 거야.
아, 아,
<laughs> 나
아, 이거 뭐야?
맞아.
누워서
아, 아,
아, 좀
뭐 나는
아,
형 좀 쉬라고.
반미만 이렇게 계속 봤어 그냥 이렇게.
아, 형, 형, 형 쉬라고, 형 쉬라고 한 거고.
아,
어, 그래서 어, 이게 나 쉬라고 그냥 눕혀둔 건가?
아, 기억이 안 나요, 나 진짜로.
후렴구 파트인가요?
네. 얘기를 많이 했었죠.
맞아요. 우리 우리 이거 이거 여기서 <laughs> 이거
뭐지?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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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맞아.
엄청 많이 했잖아 이거.
이거 이거 노아 형이 정말 많이 꼬집었어요.
이거, 예.
이거 제가 이렇게 했는데 맨 처음에 이렇게 하니까 야 은호야 이거 늑대가 너 늑대라며.
<laughs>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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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엄청 많이 했잖아.
야, 니 늑대라며. 늑대면 지금 두, 두꺼비 같으니 지금.
<laughs>
맞아, 기억나.
다친데도 길을 걸어 kiss me. 쉽지 않음 내가 쉽게 easy. 스테이지 위엔 불이 튀는 body. Pull up and I repeat on play ballet. Damn, I really make it look easy.
I know that I make it look easy. Clap your hands 너도 나와 같다면.
예.
헤이.
Yeah. 둘, 하나. 첫 만남은 너무 어려워. 계획대로 되는 게 없어서 첫 만남은 너무 어려워.
때로 되는 게 없어.
내 이름은 말야.
나 나만 더워?
더워요.
엄청 더워요, 저 지금.
그렇지.
에이 더워.
와, 덥네요.
와.
제가 또 운동을 시작했거든요.
어? 진짜로요?
네, 운동 시작했어요.
어? 아, 형 한다더만.
진짜?
뭐 팔굽혀펴기, 기초 체력
<clears throat> 아이.
몇 개야, 몇 개?
좀 올리는. 저는 이제 삼십 개.
오.
오, 기대하겠습니다. 오!
오.
장난 아닌데요?
<laughs> 아, 노아 형이 있었어야 되는데.
어, 이거 아니야? 어디로든 또 준비됐나요?
네. 어, 뭐야?
와! 와, 깜짝아!
오! 오!
오, 깜짝!
<laughs>
어?
아니, 나 살짝 봤거든?
어, 전혀 몰랐네.
난 보고 나서 난 놀래킬 줄 몰랐어.
여러분, 나는 와! 난 진짜 별로 안 놀란 거 방송
와,
오!
화면으로 확인해 주실 수 있으실
오!
안 놀랬어?
겁니다. 저 안 놀랐, 저 진짜로.
나, 나 진짜 놀라진 않았거든? 와, 근데 진짜 깜.
와,
어떻게?
어떻게? 어떻게?
네.
네.
감사합니다.
오,
우리 영화 내 여정의 하이라이트.
네, 여기 있습니다.
<clears throat>
오!
안녕하세요. 우리는 플레이브. 네, 오늘 우리가 데뷔 일 주년을
아.
와!
맞이했습니다.
나이스! 안녕 아민.
어? 어?
<laughs>
어느새 노를 지고 있어 그곳으로. Wait for love, I wait for your love. 사계절이 되어줘 my Venus. 거짓말이라도 믿을래. 황홀한 이 여정의 끝에 Moonlight 끝이 없는 midnight sunshine 반복되는 highlight. 우, 우, 우. 같은 시선 속에 맞닿은 우리야. Wait for love, I wait for your love. 사계절이 되어줘 my In us 거짓말이라도 믿을래. 황홀한 이 여정의 끝에.
아.
저는 여기 누, 누워 있겠습니다.
아, 여러분 안녕하세요.
어.
네, 오늘은 저희 플레이브 친구들을 소개해 주려고 하는데요. 이거 그럼 어떤 표정 지었죠?
그런 네. 표정 지은 적 없습니다. 저는 상남자.
또 저희 뭐 보여줄까요? 어, 예준 씨 아닌가요?
아, 네, 안녕하세요. 네, 어, 뭐, 뭐 하는 거야?
예준 씨, 네.
촬영하는 거야?
네, 지금 저희 그 브이로그 찍고 있어요.
아,
네, 브이로그 찍고 있습니다. 이거 V 한번 해주세요.
아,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자, 이거 어차피 컷 편집 할 거니까 그 평상시에 하던 뭐 말들 말씀 많이 하셔도 돼요.
네. 평상시에 하던 말이요?
네, 나쁜 말들 많이 하시니까.
아, 아,
아, 뭐 물고기 생선을 꺼내 먹어?
네, 그냥 뭐 야 저 생선 잡아 먹을까? 막 이런 거 있잖아요.
잡아 먹어요?
네, 뭐 어떻게 생선 뭐 한번
네, 잡아 먹어요?
아.
뭐 이런 거 있잖아요.
네, 생선 어, 진짜 봄이 왔으니까 진짜 봄도다리 꼭 드세요, 여러분.
네.
진짜 꼭 드셔야 돼요.
이거 진심이다.
진짜 나쁜 말이다.
여러분 철입니다.
진짜 나쁘다.
네.
철입니다. 이게 남예준 본체.
아,
아, 남리다의 실체.
이게 남예준이야. 속지 마세요.
<laughs>
네,
네.
방어가 또
아, 방어가 철인가요?
방어. 방어 한번 얘기해 방어 얘기해 주세요.
방어는 이제 철 지났고.
방어.
네, 이제 십일월 말부터 네.
방어 어디 네. 네.
이제 십이월 이제 지났죠.
네.
방어 이제 안 나옵니다.
네. 아.
구하려고 해도 구할 수가 없어.
네.
아, 방어 철 지났어?
네. 우리는 방어 먹을 수가 있어요. 왜냐면은
야, 이거 뭐야, 이거 뭐야?
뭐야?
<laughs> 야, 야, 어, 없애,
자꾸 나와. 도라에몽이야.
야, 꺼내, 꺼내.
없애,
야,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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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어, 뭐야?
됐다. 다시.
어? 오! 오! 오!
어, 바뀌었어.
뭐야, 뭐야?
왠지 청, 청정기
잡았습니다.
네.
이런 거 나올 것 같은데.
어머, 느낌이. 네.
오!
연필?
연필.
한사봉인가요?
어? 연필은 뭐예요?
자, 학업 성취.
자, 성취.
학업 성취.
자, 영어 영어 레슨 열심히.
공무원 시험 합격.
네. 자, 영어 레슨 열심히
레슨 열심히. 영어 레슨 열심히.
일본어 레슨도 열심히.
오케이.
영어 레슨.
레슨.
공부해라.
아니, 좋아요.
네.
학업 성취.
그러니까 자, 일단은 제가 수상소감을 먼저 해- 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럼 영어 공부 열심히 해야 될 것 같아요. 네. 맨날 영어 하지 마, 영어 하지 마. 이제 이거 못 이거 하면 안 돼요 이제.
한, 한 번씩 해요?
그냥 한 번씩만 더 해보자 나온지. 오,
오.
뭐야?
근데 좀, 좀 좀, 좀 뒤로 가야 돼.
이거 이거 조작 아니에요?
뒤로 가야 돼.
나이스.
오케이.
Nice,
자, 은호 형 체육계로 다시 태어나는 거야.
Nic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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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ice.
왼쪽 왼쪽 손.
Nice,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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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조금만 기다려주세요. 천, 천천히.
와.
괜찮아요, 형. 괜찮아요, 괜찮아요.
아,
여러분 조금만 기다려주세요.
너의 과정들을 가장 잘 알고 있는 나로서 최선을 다하고 더는 의심하지 않을게. 그리고
저는 지금 말 못하겠어요. 이따 나중에 얘기할게요.
왜 형이
이따가 따로 얘기할게요.
형 옆에 있잖아요.
야,
알고 있다.
저는 진짜 진짜 담담하게 할 거예요.
네.
다 울어가지고.
아, 저도 그 생각으로 시작했거든요, 사실.
네. 다 울었어요, 저. 아, 다
음중에서
<laughs>
울어가지고.
터졌어. 아,
바로 읽을게요. 저는 담담하게 그냥.
마음이 무겁지?
예, 진짜, 진짜 다 울었어.
네, 좋아요, 좋아요.
괜찮아.
네.
난 가벼워지는데? 가벼워져야지.
하...
안 울어서 그런가 봐. 아까 참아서.
갑니다. 안녕. 일 년 전에 예준아. 너한테 하고 싶은 얘기가 참 많아. 우선은 진심으로 수고했다는 말을 전해주고 싶어. 음, 고민이 많았을 거라 생각해. 낯선 환경과 새로운 시작은 설레기도 하지만 반대로 두렵, 두렵기도 하잖아. 그래도 너 옆에 든든한 네 명의 멤버들이 힘이 많이 되었지? 너랑 맨날 나란히 서 있는 네 명 말을 걔네 무슨 일이 있어도 꼭 제일 먼저 챙기길 바란다. 아, 아, 너가 항상 먼저 보살피고 이끌어줘. 그리고 가끔 힘들 때면 걔네들한테 기대기도 해. 마음이 참 깊은 친구들이니까 그래도 괜찮아. 예준아, 너 혼자서 끙끙 앓는 성격인 거 아니까 내가 중요한 힌트를 몇 개 줄게.
너는 얼마 가지 않아서 세상에서 가장 고귀한 존재를 맞이하게 될 거야. 그 사람 이름은 플리인데 너가 앞으로 꼭 지켜야 하는 존재니까 내 말 까먹지 말고 명심하길 바래. 플리라는 사람 때문에 넌 아마 인생이 바뀔 거야. 너가 맨날 내뱉었던 한숨은 비가 갠 뒤에 예쁘게 뜬 무지개가 되어 있을 거고, 잠 못 들어서 괴로워했던 뒤척임은 최고로 행복하고 예쁜 꿈으로 변해 있을 거야. 그러니까 플리한테 잘해. 알겠지? 아, 아, 예준아, 이 편지를 통해서 꼭 말하고 싶은 게 하나 있어. 내가, 내가 너를 사랑하지 않았었을 때 있잖아. 그때 참 미안했었다고 말해주고 싶다. 너의 노력 덕, 너의 노력 덕분에 이제는 내가 나를 사랑하고 있어. 포기하지 않고 노력해줘서 참 고마워. 그리고 마지막으로 플레이브, 쉽지 않을 거 알고 시작한 너의 도전에 진심으로 박수 쳐주고 싶다. 내가 아는 너는 강단 있고 멋지니까 잘 이겨낼 거라고 믿어. 진심으로 응원할게. 사랑한다. 아,
우리 형들, 우리 형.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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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죄송합니다. 아. 와.
아.
자, 멤버들에게 한번 앉자.
아,
멤버들
고생했다.
고생했다.
두 번 못하겠다.
더 고생하자.
고생하자.
더 고생하자.
더 고생하자.
더 고생하자.
고생하셨습니다.
화이팅!
화이팅!
소처럼 일해!
소처럼 일하자. 자, 갑니다.
네.
예준이가 노아에게.
네.
어, 그래, 나다. 요즘에 고생이 많지? 이리저리 바쁘고 힘들 텐데 항상 맏형으로서 같이 멤버들 잘 이끌어주고 보살펴줘서 너무 고맙다. 앞으로도 아주 그냥 잘 부탁한다. 우리 처음에 플레이브 시작했을 때 기억나? 그땐 플레이브라는 이름도 없었고 아무것도 없었는데 그냥 뭔가 잘 될 것 같다고 웃고 그랬잖아. 너랑 같이 플레이브를 시작해서 우리가 긍정적인 생각을 많이 하게 된 것 같아.
야, 울지 않기로 했잖아. 야.
울지 않기로 했잖아.
저 환장하겠네요, 형.
너무 너무 순수하죠, 우리 형들.
아, 울지 않기로 했잖아. 야. 아, 왜 울어? 울지 않기로 했잖아.
어, 안 울 거야, 안 울 거야.
오케이, 좋아, 좋아.
자, 앞으로도 기쁠 때나 슬플 때나 함께하자. 너 때문에 너무 든든하다. 그러니까 어디 한번 같이 부딪혀보자. 한 번뿐인 인생 너랑 같이 아주 그냥 let's go. 사랑한다. 아, 안 울라는데. 안 울라는데. 아, 진짜. 아.
아니, 테라에서는 이제 약간 그 인터뷰가 떴다고요?
네. 인터뷰 인터뷰 떴다.
사실은 제가 저번에 그 팝업 스토어 저희가 몰래 갔었잖아요.
네. 그죠. 아,
그 직원분들한테 정말 죄송스러운데 한 장 훔쳤습니다.
네네.
저는 이거 훔친 거예요.
음, 전 샀습니다.
어, 그렇게 되면 제가
<laughs> 아니, 저는 예, 훔치진 않았고.
아, 진짜요?
배송이 이제 다 되니까.
아,
네.
그치.
네.
저는 저는 일 주년 때 울었잖아요. 태어나서 딱 두 번째 운 거였어요. 첫 번째 태어났을 때,
네. 두 번째.
두 번째 일 주년.
어. 그럼 앞으로는 어떻게?
앞으로요?
네, 계획이.
<laughs> 아, 울 계획이요?
네, 있으세요?
어, 일단 당분간은 없고.
네.
음.
음...
아! 생일방송 때 울었네요.
세이바스 안 울었어요. 그, 그때 눈 가려가지고 그런 거예요. 그, 그때 여기가 또 건조하고 먼지가 좀 많아가지고.
아, 내가 그때 없어가지고. 그래요?
예. 아, 맞다. 그때 다래끼 났다 내가. 다래끼 나가지고 아니 눈을 비빈 거예요.
다래끼 나서 울었다고요? 네. 너무 아파가지고 비벼 시, 그러니까 실수로 비볐다가.
예, 아파가지고 간지러워가지고. 그때는 운 거 아니고요. 네.
아, 아, 예.
저는 통곡했고 그쪽은 오열했고.
아, 저는 오해를. 아, 죄송합니다. 아, 제가 나도 진짜 깜짝 놀랐어.
<laughs>
분명히 처음에 이제 시작을 하면서 글을 읽을 때는
어, 우리 플리 여러분들도 많이 그때 좀 우셨을 것 같은데 마음이 안 좋아 안 좋으셨을 것 같은데, 네, 저희 같이 웃읍시다.
그러니까요. 음.
이제 웃을 날밖에 없으니까.
음.
네.
다 많이, 다 플리도 많이 울었을 것 같아요.
그니까 이제는 울지 말고 어, 많이 웃읍시다.
네. 그래요.
네, 저희 저희 화이팅하고 있잖아요. 네, 저희 밥 먹었어요?
어, 아, 이거는 근데 형 목소리가 좀 차이가 있는 아닌가요?
아니야, 아니야. 자, 봐봐.
예.
밥 먹었나요?
밥 먹었나요?
이거랑 밥 먹었어요?
예. 밥 먹었어.
그 나요를 어요로 바꾸라고 해.
예. 나요?
밥 먹었나요?
어?
이것보단 밥 먹었어요?
밥 먹었어요?
이 사람 뭐야? 오빠 같은데?
좀 밥 먹었나요?
밥 먹었나요? 이따만 하나 뭐 이상한 막, 막 고양이 막, 막 이렇게 있더라고.
아, 그렇죠. 이모티콘. 아, 예.
어? 있더라고. 근데 그런 거 없이 그냥 밥 먹었어요?
아,
물음표 하나.
그 다음에.
아무것도 안 보는 거지? 어.
아,
어? 이쁘다. 아님? 어?
아,
이뻐요. 아닝! 아닝! 아니? 밥 먹었어요? 날씨 좋다. 피곤해서 잘 때.
네네.
음, 이제 good night 인사는 잘 자. 안녕.
어, 다 왜 이렇게 물음표가.
이 정도? 요 정도로 이제 저는 되게 간단하게 하죠.
오,
네. 그냥 딱 그냥 제가 하고 싶은 말 필요한 말만 딱 하고 이제.
예.
네.
아,
뭐, 뭐 이모티콘
네네네.
그리고 뭐 그런 거는 뭐 일절 없고.
어, 다 비슷하게 하는구나.
그렇죠. 그리고 하트 같은 경우는 저는 진짜 뭐 기념일 일 주년 이럴 때만 그냥 하트 하나씩 보내고.
어, 그래요?
제가 만약에 오빠처럼 했다면은, 오빠처럼 보냈다면은 나 잘래라고 안 보냈을 거예요.
네네. 네네. 어떤 식으로 보내요?
저는 그냥 취침 이렇게.
와.
와. 골드, 아, 골드 버튼.
골드 버튼.
와. 우와. 버튼 부자 되겠네.
하트. 어? 플리 너무 많이 왔어.
어, 너무 많이 왔어.
많이 왔어. 뭐야, 너무 많이 왔어.
뭐야, 어디까지 있는 거야? 와.
아, 바보야. 아이고. 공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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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그렇죠. 하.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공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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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공격 귀여워.
어. 빠져 나와. 어!
공격, 공격,
어! 어, 쉽지 않은데?
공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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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공격.
어?
됐다.